허이야! Oh my God. 어, 오호. 오, 아찔해, 아찔해. 너무 아찔해. 오. Oh my God. 음, 음. 아, 엄마 진짜 위험하다. 어, 어, 무사히 건넜어. 어, 세이브 한번 할게요. Oh my God. 아, 어둡다. 이제부터 조심히 가야겠어. 저런 눈동자 어디서 본 것 같아. 저런 눈동자가 없는 곳으로 가자. 헉! 어머, 눈동자 없는 곳이 좋아. 안 돼. Oh no. 와, 와, 또. Oh no! 여기로 가라는 거 아니어서. Oh no. Oh no. 딱 제가요, 어, 주변을 둘러보다 찾은 건데요. 다시 가다가, 어, 여기서 무슨 열쇠를 찾았어요. 예! 와, 신난다. 자, 그래서 저는 다시 내려갈 거예요. 하나. 어, 잠깐만! 잘못 넣었어. 아, 하나, 둘. 안 돼. 아, 잘못 넣었어. 짜증나. 아이씨. 아, 잘못 넣었다. 아, 나 잘못 넣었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 어쩔 수 없이 이걸로 대체해야 돼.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진짜 죄송합니다. 자, 나 아무 생각 없이 놓다가 진짜 봉변당할 뻔했네. 이러면 뭐가 돼야 되지 않나? 여기가 이제 열렸어야 돼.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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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고 이렇게 여기가 까지고 열렸어야 되는데, oh no! 까지고 열렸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 넣어가지고 이상하게 됐어. 내가 지금 대규모 탈출맵을 망치고 있어 지금. 죄송합니다.
아, 아, 들어가는 거 아니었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진짜, 진짜, 진짜 지금 탈, 대규모 탈출을 지금 망치고 있어. 밖에 무슨 소리가 들린다네요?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무슨 소리가 들려? 밖으로 나가보자. 아, 여기 아까 뭐 있었었는데? 검은 눈동자. 여긴가? 아닌데? 여기다, 여기. 허이! 여기다! 나 뭐 또 여길 건너... 따라라! 어... 어. 아. 아. 저는 절대 뭐 크리에이티브를 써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어요. 하하하하. 자, 그럼 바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오, 왔다! 빨간 누리 없는 데로 오라 했죠? 머리. 헉! 아! 아, 진짜 애드온이 있어야 되네. 아, 어떡해. 또 다시 가야 되잖아, 이거. 어, 참, 여기까지 오는 것도 참 힘드네요. 어, 어, 내 머리 점점 아파온다. 어, 앞으로 가자. 여기는? 아니야, 이건 분명 그때 그 숲속의 유적 그 감옥 되니? 제 이해가 아까, 아, 저번 옛날인가 그때 플레이했었던 그 거긴데? 역시 밤에만 잘 수 있다고 하네요. 제 이의 감옥이 잠겨있어. 여기로 가자. 아, 뜨거! 너무 뜨거. 아래 용암이 있잖아? 조심, 조심히 가야겠어. 어씨, 이거 극한, 완전 극한의 점프를 설치해 놓으셨네, 이거.
아이, 친절하셔라. 아, 너무 친절하셔라. 열쇠다. 지금 내가 과거에 있나? 에라 모르겠다. 열쇠를 가지고 제이의 감옥으로 가자. 이건 뭐지? 여기다 두면? 오, 예. 엉? 아하. 판타스틱. 이제 열쇠 구멍에 끼워 넣으면 되겠죠. 호잇. 열렸다. 뭐야? 다이아도, 다이아 캐도 됩니다. 넌 여기서 이 숲에서 죽게 될 것이다. 죽어라. 죽어서 나의 먹잇감이 되어라. 살아남고 싶다면 내 앞을 철골렘을 죽여라. 철골렘을 철로 나를 뚫어보아라. 행운을 빌지. Oh my god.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뭐야 이거? 나무, 나무 캘 데가 없, 나무를 어떻게 캐지? 나무가 없는데? 나무! 나무 어딨지? 저기요, 나무가 필요하온데. 저는 나무가 필요하옵니다. 저기, 설마 제작자분이 뭐 나무를 빼먹었다라는 실수를 설마 하셨겠... 아, 이건 진짜 어쩔 수 없어, 이건. 이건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저기 나, 나무? 나무야 어딨냐? 여기 가면 죽는데? Oh no. 이쯤 나무가 필요해. 아, 제작자분이 나무 안 주셨나봐. 어떡해. 음. 아, 망했어. 아. 다이아를 캘, 아, 다이아 캘려면 철곡갱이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철골렘을 죽이는 거구나. 아예 진짜 빨리 안 죽는데? 아, 나 원리가 이건진 몰랐어요.
골렘아, 넌 나 한 대도 못 때리니? 불쌍한 골렘 친구. 헉! 꽃도 남기고 죽었다. 불쌍한 철골렘 친구. 철곡괭이 만들어서 다이아를 캡니다. 드라이기 소리 때문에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그거 양해 바랍니다. 자, 이제 드디어 칼을 만듭니다. 아, 아, 나 이래서 네 개, 아, 이래서 잠만! 칼! 잘못 만들었다. Oh no! Oh no! Oh no! Oh no! Oh, it's back. Oh, it's very, very no. 아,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아, 내 하필이면 칼을 만들어 버려가지고. 아, 진짜. 원래 이런 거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죄송합니다. 저 진짜 칼, 칼을 만들 생각이 안 있는, 무의식적으로 칼을 만들어 버렸어. 어, 머리야. 꿈이었나? 위를 보니 꿈이었네. 어, 다시 위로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런 꿈 꾸고 싶지 않아. 저 위로 올라갈 것 같아. 어떻게 올라가지? 이건 뭐지? 화염기계? 이건 뭐지? 얇은 유리인 것 같아. 쉽게 불 수, 저기 뭐야. 여기는 어 저기 보이는 어 가운데를 맞추면 무슨 일을 뭐지?
아, 내일 병원으로 가야 야.
어떻게 맞추지? 아, 화살. 화살. Is very very 화살. 어, 망해서요. 아, 진짜. 화살. It's very very 화살. 아까 전 그 부적 화살. 그거 없어요. 망했어요. 크리에이티브 서야 돼요. 망했어요. 죄송해요, 제작자분. 망했어요. Very very 망했어요.
죄송해요. 제가 그래도 할 수는 솜씨는 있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자, 보세요. 얼마나 잘 씁니까? 어, 맞췄는데. 맞췄는데. 맞췄는데 왜 아무 일 안 일어나지? 벌써 몇 개나 맞췄지? 얼라리? 얼라리? 얼라리요? 여긴가 보다. 이렇게 해서 땅! 땅! 왜 하필이면 전화가 와? 아, 전화 받고 올게요. 지금 화살을 맞추고 있는 중이어서. 얍! 얍! 얍!
메일 들어갔어? 유튜브 올렸어? 안 올렸네?
자, 제가 지금 티엔티 몇 발이나 맞췄는데 그냥 터트려야겠다. 이렇게 터져야 됐었는데 안 터졌어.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죄송합니다. 전 지금 대규모 탈출을 망치고 있어요. <laughs> 오, 나 진짜 탈출을, 뭐야? 나니! 난다! 나니 코레. 자, 이제 Oh no. 이제 여기 생존 모드로 바꾸고 검은 존재. 됐다. 이제 어떻게 올라가지? 아하. 오, 잘 만들어 놓으셨네. 올랐다! 여기에 선로가 있네? 광타도 있어. 여분의 minecart 생겨서? 잠만, 여기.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레일, redstone 달아야 됐었는데.
음, 아하하, 참 빨리도 간다. 원래 빨리 가야 되는데 여기 이거 영 점 십삼 점 영 업데이트 되면서 이렇게 여기다가 redstone을 설치하면 빨리 안 가나 봐요, 이제. 에잉. 타고, 이야! 하하하, 제가 이걸 일부러 앞으로 누르는 버튼을 눌러 가는 거거든요. 어, 진짜 느리다. 으짜, 영차, 영차, 힘내라, 영차, 영차, 끙차, 허이짜, 영차, 하하하하. 어, 미치겠다. 그냥 올라가는 게 더 편하겠어. Oh no! Oh my god! 어, 이게 무슨 일이야.